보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뭐 bother 되게 막 소리 지르라는 말은 아니지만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이 평소에 하시던 모습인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얼마 전에 우리 강사 목사님이 오셨을 때 미국 음식점에서 식사를 대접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저쪽 구석에서 노 부부, 백인 두 부부가 식사를 하기 전에 그 테이블에 손을 잡고 머리를 숙이고 기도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우리들은 그렇게는 보통 안 하죠, 한국 문화는. 그런데 그 네 명이서 손을 잡고, 노 부부였습니다. 점잖으신 분들이 손을 잡고 식당에서 그 자리에서 구석에서 머리를 숙이고 기도하는 장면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저에게도 일전에는 펜실베니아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식당에서 미국 사람들도 저렇게 기도를 했었다는 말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식사 기도를 하시라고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아, 정 목사 그냥 감사 기도를 자주 하라나 보다 이런 말씀, 물론 그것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평소에 감사 기도 하셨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마음가짐이 있어야 감사 기도를 하겠습니까? 형식적으로 하셨겠습니까? 아니죠. 평소에 매일매일 하시던 모습을 성경은 기록해 놓았습니다. 무슨 미스바 대성회를 열고 거기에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신 이런 걸 적어놓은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그의 모습을 적어놓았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아, 우리 예수님은 항상 식사하실 때마다 그렇게 감사기도 하셨다. 평소에 매일매일 감사기도 했다는 것은 무엇이냐?